반갑습니다. 풍달구입니다. 오늘도 뱀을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뱀이 좀 백산, 음, 독사인데, 아, 제가 또 밭에서 일하다가 뱀을 만났습니다. 뱀이 잘 도망가지도 않고 저하고 인연이 진짜 많습니다. 벌써 올해 한 여섯 번, 일곱 번째 뱀을 지금 만나는 것 같은데, 아우, 진짜 진짜 자주 만나긴 만나요. 보자, 움직여 한번 보자. 용맹을 한번 떨쳐봐라. 어우, 혓바닥 내미는 거 보세요. 어우, 어우. 뱀이 보니까 한, 어, 한 일 년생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작년 봄에, 이것도 작년 봄에 태어난 새끼 뱀 같은데, 어, 뱀 종류는 독사 같습니다. 아, 누구는 뱀을 찾아다니도 뱀을 못 만난다는데, 저는 뱀을 피해 다녀도 뱀이 만나게 되네요. 이 진짜 인연은 인연, 인연인 것 같습니다. 어, 아, 요놈아. 지금 혓바닥으로 지금 방향을 틀고 있는 것 같아요. 혀로 냄새를 맡아가지고. 후! 우와, 아우, 우, 와, 저한테 공격을 하네요. 달라들어. 물려고 달라들어. 어우, 순간 아찔했습니다. 오, 공격 잘하고 있어. 공격 다시 한번 해봐. 아우, 까투가 물리겠습니다. 이거 장난치다가.
아우, 들어가노. 어이구. 아우, 뱀, 뱀이 방향을 자꾸 틀어싸서 따라가기가 힘드네요. 우와, 공격하는 거 봐라. 이건 좀 새끼 뱀이라서 별로 좀, 어, 별로 공격성이 조금 떨어지네요. 새끼 뱀이라서. 근데 뱀은 새끼 뱀이라도 이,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뱀은 새끼 뱀이든 애미 뱀이든. 감사합니다. 풍달구였습니다.